안녕하세요. 에이엔세무회계 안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어, 세무사 시험을 어떻게 준비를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도 세무사 시험을 한 이 년 칠 개월 정도 공부를 하고 합격을 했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짧게 공부한 케이스예요. 저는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 완전히 제로 베이스였거든요. 세법은 본 적도 없었고 차변과 대변, 이제 회계도 하나도 모르는 상황이었죠. 그런 상태에서 이 년 칠 개월, 이 년 팔 개월 한 이 정도 했네요. 공부를 하고 시험에 붙었는데, 어, 이제 시험을 준비할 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시험에 대한 생각이에요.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공부를 하냐에 따라서 수험 기간이 짧아질 수도 있고 길어질 수도 있는 거죠. 공부 자체의 효율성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제가 과연, 어, 시험 공부를 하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공부를 했고 최종적으로, 어, 세무사 시험에 합격을 했는지 제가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을 한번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뭐 그렇게 많진 않아요. 어, 첫 번째 생각은 얼마나 많이 공부했냐가 아니고 얼마나 하루도 빠짐없이 공부했냐가, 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어, 공부의 절대량이 굉장히 중요하기도 해요. 근데 그 공부의 절대량을 한 번에 가져가는 것보다는 하루도 빠짐없이 가져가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꾸준함이 더 중요한 시험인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에 대한 얘기인데, 일 차 시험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일 차 시험은, 어, 그냥 지나가는 과정이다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고, 결국 세무사 시험은 이 차 시험과의 싸움입니다. 실제로 굉장히 장기간 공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도 일 차를 못 붙어서 장기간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일 차 시험은 굉장히 고득점을 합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 차 시험에서, 어, 계속 과락이 나거나 평균 점수가 이제 모자란 거죠. 세 번째는, 어, 세법학과 회계학과 관련된 얘기인데, 세법학은 고득점을 하는 과목은 아니에요. 세법학은 고득점이 아니고 이제 과락을 피하는 과목이고, 회계학에서의 고득점이 합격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사실 이 부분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데, 왜냐면 저는 이과 출신이에요. 이과 출신이고 대학에서의 전공도 물리학을 전공을 했기 때문에 숫자에 대한 믿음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회계학에서 정확한, 어, 답을 내는 거, 정확한 숫자를 답으로 제시를 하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 세법학은 말 그대로 과락 피하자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오전에 회계학 일, 이 부가 끝나고 세법학 과락만 피하면 합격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실제로 시험장에서 하기도 했습니다. 네 번째는 실제로 내가 이거를 공부를 하잖아요. 이게 세법이나 회계가 실생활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 과목인데, 공부하는 것 그리고 배우는 것에서 즐거움을 찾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저같이 직장 생활을 하다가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공부하는 시간이 그렇게 괴롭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직장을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어, 공부하는 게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람마다 다르지만 어, 저는 공부하는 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세법이나 회계를 공부를 해나가는 게 점점 더 알아간다는 게 저한테는 음, 큰 즐거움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게 그렇게 뭐 스트레스를 받거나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이제 공부하는 시간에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세무사 시험을 지금부터 공부를 할 거고 내가 합격할 때까지는 친구도 안 만나고 핸드폰도 없애고 나는 이 기간만큼은 정말 없는 사람처럼 살 거야 라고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공부하는 시간도 어, 내 인생의 일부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인생의 일부를 너무 암울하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공부하는 데서 즐거움을 찾으시고 공부한다고 친구들 연락 끊지 마시고요. 핸드폰 없애지 마시고요. 합격한 이후에 꽃이 피는 게 아니고 어, 꽃은 이미 피어져 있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더 갖고 가는 거죠. 다음은 술 얘기입니다. 술은 마셔도 상관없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너무 일찍 마시기 시작하시면 안 돼요. 열한 시 이후로 마시고 뭐 주말 같은 때 친구랑 약속을 잡아도 아홉 시, 열 시 이후로 양해를 구하세요. 그렇게 해서 어, 술을 마시고 반드시 조절을 해서 드시되 다음날 오전에 나의 공부에 지장이 있을 때까지 마시면 안 됩니다. 나는 술을 한번 먹으면 끝을 보는 스타일이다. 나는 다음날 오전에 술에 취해서 어, 공부를 하기 어렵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인데 음, 저 같은 경우는 운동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어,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으로 주말마다 나가서 농구를 뛰었습니다. 사회인 농구 있죠. 사회인 농구를 뛰었고 실제로 어, 어차피 앉아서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 푸는 방법으로는 넷플릭스나 어, 영화를 보는 것보다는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어, 가지고 있는 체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다음은 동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음, 합격 수기 이런 거 보면은 뭐 구 개월 만에 동차 합격했다, 일 년 만에 합격했다 라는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 자신이 상위 일 퍼센트의 아이큐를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세무사 시험 제로 베이스에서 일 년 만에 붙는 거 거의 불가능합니다. 본인이 만약에 그런 아이큐를 가지고 있으면 다른 직업을 찾는 걸 더 추천을 드려요. 제가 학원 다닐 때 선생님이 들어주셨던 비유인데, 내가 축구에 상위 일 퍼센트 이상의 재능이 있으면 그 사람은 축구를 해야지 세무사 시험을 공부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박지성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가서 축구를 해야지 이 학원에 와서 세무사 시험 공부하고 있으면 자기의 재능을 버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차는 어, 기본적으로 제로 베이스 상태에서는 붙기가 어렵다라는 걸 가정을 하시고, 다만 어, 동차는 붙자고 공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이 과정을 놓치시면 안 돼요. 이거는 합격하는 과정입니다. 동차 시험에 합격을 하는 거는 굉장히 어렵지만 이게 어렵다 그래서 공부를 하지 않으면 어, 유예에 붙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동차는 합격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야 되고 이때 공부를 놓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세법학을 공부하다 보면 학원에서 유예 일 순환, 유예 이 순환, 유예 삼 순환으로 어, 커리큘럼을 만들어요. 근데 저도 유예 일 순환, 이 순환 때 저는 직장을 다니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유예 일 순환, 유예 이 순환은 인강으로 들었고요. 유예 삼 순환은 강의 자체는 인강으로 들었는데 실제로 매 토요일마다 가서 모의고사를 봤습니다. 이때 모의고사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모의고사를 보면서 어, 전날 저녁부터 먹는 음식과 물의 양을 조절을 해야 되고, 실제로 모의고사를 보러 가서 먹는 음식과 물도 어, 정해놔야 돼요. 그래야지 실제 시험장에 가서 속이 편하고 화장실에 가는 타이밍이 정해집니다. 그리고 세무사 시험은 결국 막판에는 암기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렇기 때문에 유예 삼 순환 이후로는 굉장히 빠르게 뛰어야 돼요. 빠르게 달려야 되는데 유예 일 순환, 이 순환 때부터 빠르게 뛰면은 유예 삼 순환 때가 되면 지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예 일 순환과 이 순환은 어, 걷는 속도로 빠지지 않고 공부를 하고 유예 삼 순환 때 열심히 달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인데, 과거로 돌아간다고 해도 나는 이 이상은 더 못한다 라고 생각할 정도로 공부를 해야 돼요. 저도 실제로 이 차 시험을 보고 저녁에 나와서 집으로 걸어가는데 주변 사람들한테 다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세무사 시험을 보지 않는다. 이번 이 차 시험을 마지막으로 내 세무사 수험 생활을 마친다 라고 주변에 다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면 저는 후회 없이 공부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내가 과거로 돌아간다고 해도 이거 이상 더 잘할 자신도 없고 일 년 더 공부한다고 해서 이것보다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음, 제가 시험 봤을 때 커트라인이 오십사 점이었는데 어쨌건 저는 그것보다는 훨씬 좋은 성적으로 붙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제가 세무사 시험을 약 이 년 칠 개월, 팔 개월 정도 공부를 하면서 갖고 있었던 나의 어, 시험 공부에 대한 마인드, 생각들을 어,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어, 공부하시는 분들, 특히 세무사 시험, 뭐 다른 시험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어, 그거에 더불어 좋은 결과까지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